썸 타는 관계에서 전화나 카톡으로 너무나 많은 대화의 주제를 얘기하다 보면 만나서 할 얘기가
아,
아, 근데
없어져요.
음.
만나고 나서도 사면 썸은 계속 되는 거잖아.
그치. 음. 그러니까 주제는 저는 저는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그, 아, 썸 탈 때 정말 몰입감이 생기면 어떤 얘기를 나누는지 모르게끔 자기가 그 리드가 돼요. 대화라는 건 사실은 몰입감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처음을 시작하는 처음에 그 어색한 느낌을 깨기 위해서는 좋은 어떤 그 질문과 주제들이 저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전 제가 제 경험상. 그래서 그냥 일단 사실은 대중적인 어떤 질문들도 중요하고 요즘에 어떤 연애라든지 아니면 뭐 영화 그런 여성들이 좋아할 만한 주제거리에 대해서 남자들이 좀 공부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예.
그 공감대를 건드려줘야 돼요.
아, 제가 굉장히 그렇다고 여자하고는 통하면서 정치 얘기할 수 없고 뭐 종교 얘기할 수 없고 뭐 자기 자랑도 하루 하루 이틀이지.
맞아.
최악이에요.
자기 자랑 최악이에요.
예. 아,
음.
극혐.
그렇죠.
남자가 혹은 여자가 상대에 대해서 이제 에스엔에스가 많이 활발해졌잖아요.
예.
어느 정도 이제 에스엔에스 보면 이 사람의 관심사나 이 사람이
파악이 되죠.
음.
뭘 했고 뭘 먹었고 이런 게 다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로 좀 대화를 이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런 것들.
탐색을 좀 미리 해봐라.
그래서 그 주제, 상대가 관심 있어하는 취미나 이런 주제에 대해서 알- 그러면 저도 좋다고 생각해요.
음.
섬세함이죠.
음.
그러니까 저는 정보 싸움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연애할 때 상대에 대한 관심이 있다라면 그녀가 뭘 좋아할지, 그가 뭘 좋아할지를 한 번 더 보면 요즘은 사실은 카톡을 통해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충분히 그 사람에 대한 데이터는 있거든요.
음.
그 정도는 해야죠.
아, 그게 좀 필요하다고.
음.
그리고 저는 제일 안타까운 게 허세 가득한 메인 사진들.
음, 어, 잠깐만.
아, <laughs> 허세
근육질 제일 싫어요.
<laughs>
가득한, 아, 근육질, 그거는
웃통 벗은 거 진짜 싫어요. 소개팅 받았을 때 카톡 사진에 메인 벗은 거 있으면 진짜 싫어요.
외제, 외제차 있으면. 아, 야, 근데 근육이
그거는 봐봐요. 아, 봐봐.
아, 그게
약간
<laughs> 봐봐.
제일 그게 아 제발 그러지 좀 마세요.
이런, 이런 허세는 괜찮군요.
아니 아니 있잖아요. 말 대놓고 대놓고 외제차와 함께 있는 거는 별로예요.
예. 예. 아, 아, 그래요.
근데 이제 내가 메인인데 뒤에 살짝 차가 보이는데 살짝 그 차에 이렇게 벤츠가 딱 있어요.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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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 확대하나요?
그러면 어 확대해 보겠죠? 이렇게 이렇게 보겠죠? 어?
이렇게 확대하나요?
<laughs> 차가 벤츠네?
야.
야, 요 정도.
어, 아, 그
어, 그런
제발
정도.
느낌이 들 수 있을 정도로.
제발 제가 같은 남자로서 남자분들이 안 해줬으면 하는 게 있는데 그 벤츠나 뭐, 뭐 아우디 뭐 상표 얘기해도 되는 건가요?
아, 그거, 오케이요. 예. 예, 아우디 뭐. 아, 그럼 부르면 상관없어요.
어,
유튜브인데 상관없어요.
아니면 시계, 시계.
뭐 네, 비싼 차들 막 타고서 핸들 잡고 사진을 찍어요.
아, 롤렉스 뭐.
그렇게 핸들 로고가 있으니까
음.
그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제발 그런 거 좀 안 했으면 좋겠고 본인 차 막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렇게 카톡 프사해놓고 막 이런 거
음.
아.
제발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방금,
없어서 그런 거 아니죠?
아니, 근데 그거는.
아,
<laughs>
사실 뭐 여기는 두 분 다 그런 거에 뭐 안 흔들린다고 하지만 능력 중요하잖아요, 남자들.
중요해요.
예.
흔들려요.
아, 흔들려요.
음.
<laughs> 근데, 근데 너무.
아, 흔들. 왜, 외모입니까? 능력입니까?
아, 그, 아, 그거.
자, 그럼 여기서 이거 한번 가시죠. 리서치 한번 가시죠.
리서치 할까요?
외모.
외모, 재력, 성격.
재력, 성격 세 개만 가시죠.
세 개면, 세 개면 남자는 끝나. 남자는 더 이상 뭘 볼 게 있니?
아, 있죠. 더 있는데 유튜브를 시청하는 유튜브를 시청하는 우리 젊은 시청자들을 위하여 넘어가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아, 남자가 그렇게 볼 수 있, 아니, 외모. <laughs> 아, 아, 다양한 게 있습니다, 매력은. 네, 죄송합니다.
네. <laughs> 세, 세 개 중에서 <laughs> 아, 그럼요.
정정하겠습니다. 아, 더 많은 매력들이 있는데, 남자 세 개가 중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어, 많죠. 그렇죠. 어, 그렇죠, 그렇죠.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예.
네, 세 개.
죄송합니다.
Yes.
예, 사과했습니다.
음.
네.
저는.
성격, 외모, 재력.
아, 재력이 마지막이에요?
네.
아, 일 위.
아, 일, 이, 이, 삼, 이.
외모, 재력, 성격.
예. 아, 성,
완, 완전 다르네요.
<laughs> 저 약간 이미지가
야.
저기 김재희 씨가 왜 오랜 기간 동안 솔로인지 드디어 알았습니다.
아니, 그냥 이게 나오는 거야.
<laughs> 제가 다 맞출게요. <laughs>
그러니까 마, 마지막에 성격, 성격은 바꿀 수 있다 이거 내가.
아, 맞추면 돼요.
<laughs> 성격은 성격은 내가 맞추거나 아니면
음.
음.
바뀌게 할 수 있어, 내 매력으로. 근데 외모와 재력은 내가 어떻게 손댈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건 그렇죠.
노력해서 할 수 있잖아요.
만약에 정말 잘생겼는데 능력이 있는데 아직 못 이루어지는 케이스도 있잖아요. 그건 뭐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요?
제가 도와드려야죠.
음.
아, 그거는 그러니까 뭐가 일 번이냐는 거죠.
아, 저 외모.
아, 외모.
외모, 외모.
아, 외모.
그러니까 외모는 포기할 수 없다는 거죠.
아, 외모는 포기할 수 없다.
네.
돈이 있으면 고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제가 힘을 드리고 싶지 않아요.
아, 그냥
알아서 그럼, 그럼 고치고 와.
성격이 제일 고치기 어려워요.
고치고 와.
고치고 와, 고치고 와.
아.
그냥
이거 인정, 인정, 인정.
아, 고친 남자 괜찮아요?
아, 아, 그건 괜찮습니까?
괜찮아요, 괜찮아요.
성격 괜찮나요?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음.
아, 어, 그래요?
네. 아, 너무 티나면 안 돼.
어, face off도 괜찮나요?
근데 과거를 저한테 못 보이게끔 평생을 잘 간수하세요.
저 사진 다 버렸어요. 그래서 <laughs> 저 옛날 사진 다 버렸습니다. 제 옛날 사진 나오려면 난리 납니다.
그러면 이제 남자들 얘기했으니까 어떤 여자가 매력적인지 그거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예, 예. 아, 남자도 비슷해요.
남자들 입장에서?
외모, 외모, 외모. <laughs> 아니, 아니 저희가 언제 저는 일편단심입니다.
<clears throat> 아니요, 저는 저는 그렇지 않아요. 어, 저는 그렇지 않아요.
예.
그러면 뭐가 제일 중요해요?
저는 어, 지금도 젊지만 나이가 이십 대 초반이었을 때는 정말 외모 몸매였습니다.
음.
얼굴 몸매, 무조건 얼굴 몸매, 무조건 얼굴 몸매, 얼굴 몸매, 얼굴 몸매였는데 이제는
그거 봐요. 나 왜 외모야 나. 아, 이제 밝히네요.
몸매, 몸매?
음.
밝힌다니요.
아, 이제
<laughs>
단어를 좀. 네, 이제는 외모 몸매도 물론 중요는 하겠지만 안 볼 수는 없겠지만 성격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밝히네요. 이제 예. 저게 저게 저기 방송용인 겁니다.
성격. 아,
아,
외모, 외모, 외모입니다. <laughs> 여러분.
아 정말 진정, 진정으로 말씀드리는 거고 이게 외모 재력만으로 안 되는 게 있어요.
야, 예. 아, 성격이 아.
너무 이쁘고 너무 매, 매, 몸매가 좋고 해도 제가 만나서 힘든 사람 만날 수가 없어요.
뭔가
그러니까
오래 못 가겠지.
경험이 있었던 느낌이에요.
아, 그러니까 본인이 쉽게 얘기, 얘기 드릴게요. 외모를, 성격을 본다, 이제 외모를 안 본다는 게 아니라 외모도 보는데 성격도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아, 정확했습니다. 아, 정확했어.
이제 두 가지가 된 거예요.
아, 그럼요, 그럼요.
욕심쟁이.
아, 저는 성격 다 필요 없고 재력 필요 없습니다. 외모, 외모, 외모로 <laughs> 가겠습니다. 어, 자기야?
아.
응? <laughs> 자, 저 사인 줬고요.
아, 그래서
저 사인 보냈습니다. <laughs> 사인 보냈고요.
사모님이 굉장히 미인이시죠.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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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미인이시죠? 네. 나이도 보시잖아요.
네, 아, 그러네.
열네 살.
예.
열한 살 다시.
아, 열한 살.
열한 살.
근데 열한 살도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자, 예, 예, 예.
와, 예.
그만하시죠, 다시. <laughs> 자, 일단, 일단 뭐, 그 정도로 저희가 얘기를 나눠봤는데, 일단 뭐 전반적인 얘기를 좀 해봤어요.
네.
이제 뭐 저희가 이제 다음부터 주제를 정해서 디테일 step by step으로 뭐냐면 만나기 전에 남녀들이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는 거, 뭐 이런 얘기라든지 썸을 탈 때 어떤 해야 되는 어떤 뭐 여러 가지 지금 얘기했던 이야기들, 그리고 사랑을 길게 가기 위한 이런 이야기들,
음.
음.
또 이렇게 다양한 주제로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전반적인 연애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Spent the last two weeks just grinning. I spent the last two weeks just grinning. Trying to work you out is killing. Ever since my heart's been missing.